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만유의 주 되심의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드립니다. 이 땅의 풍성함을 허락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를 은혜의 손길로 지켜주신 하나님을 향하여 이 시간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모든 피조물이 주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증언하며 우리의 생명 또한 주님의 선한 인도 속에서 그 길을 걷고 있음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추수의 결실을 거두는 이 계절에 저희의 마음을 되돌아봅니다. 한 해 동안 크고 작은 일들 속에 숨어있던 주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니 무엇 하나 주님의 섬세하신 손길이 떠난 것이 없었음을 고백드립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감사로 가득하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우리의 입술만의 고백이 아닌 참된 감사의 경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님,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주어진 것들에 대하여 감사하기보다는 불평과 염려로 시간을 보낸 저희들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의 섭리가 있음을 알면서도 흔들리는 믿음으로 인하여 만족할 줄을 몰랐음을 고백드립니다.
주님의 신실하심과 크신 사랑을 매일 경험하면서도 순간의 부족함을 채우지 못하여 불평하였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참된 감사의 마음을 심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주님, 이 가을의 풍성함 속에서 우리 청년들이 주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각자에게 허락하신 가족과 이웃을 감사함으로 돌아보게 하시고 나눔의 정신으로 서로를 더욱 격려하며 세워가는 청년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저희의 삶을 가꾸시는 이때에 우리의 마음도 주님의 성품을 닮아 더 깊이 아끼고 섬기며 나아가는 축복의 통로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주님, 우리 청년들의 영혼이 주님을 향한 간절함과 갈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잠잠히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모든 길을 주님께 맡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잘못된 헛된 욕망들이 있다면 버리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 주님의 영광과 뜻을 위해 사용되는 새벽 이슬 같은 주님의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에 기쁨을 느끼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하는 믿음의 청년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주님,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무심코 지나쳤던 모든 순간들 되돌아보며 매일 일용할 양식과 생명의 숨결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기를 원합니다. 지난 모든 계절 속에서 변함없이 우리 곁에 지켜주신 주님, 저희가 어느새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시간 주님의 은혜 새기며 오늘 드리는 이 감사가 온전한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제를 허락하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탄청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하고 복된 추수감사 주일 아침입니다. 지난 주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주까지는 완연한 가을 날씨였습니다. 기온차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 이 가을의 경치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좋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간부터는 기온이 꽤 많이 내려간다라고 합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길목, 감기 잘 걸리고 건강적으로 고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건강과 안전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하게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았을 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잘 보살펴 주셨고 또 많은 것을 주셨으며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는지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 다 우리 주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의 그 사랑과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 그리고 그 은혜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과 이웃에게도 나누고 전파하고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은혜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이 추수감사절 기간을 보내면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모든 것을 은혜로 다스리시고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 하나님 붙들어서 승리하는 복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좋은 날이 있는 반면에 궂은 날도 있습니다. 문제는 모두가 다 좋은 날만 계속 되기를 바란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맑은 날이 있으면 반드시 흐린 날도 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경험은 아무리 우리가 피하려고 애를 써도 용케 우리를 찾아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고통과 시련의 문제를 현실적인 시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삶의 고통과 어려움, 시련의 문제는 우리가 피하기를 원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인생에서 승리의 비결은 좋은 패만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패를 가졌다고 해도 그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 나쁜 패들, 어려운 문제, 시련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과 문제, 시련 속에서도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께 꾸준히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가고 우리의 능력, 소망 되신 하나님과 꾸준히 동행하며 나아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반드시 경험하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청년 예배가 매주 새벽 여섯 시 온라인 유튜브로 송출되고 있고 매주 오후 두 시 지하 본당에서 대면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생각, 어려움, 염려, 근심을 다 알고 계십니다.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모든 일들을 다 토로하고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가장 최선의 때에 가장 최고의 방법으로 우리를 평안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믿음 가지고 주님 곁으로 나아가서 주 안에서 기쁨과 평강, 행복 얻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시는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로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대한 운동선수들과 코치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winning mentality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Winning mentality, 승리 의식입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한다라는 마음가짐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러한 winning mentality, 승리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면서 종종 낙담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절망하기도 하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너무나도 환난이 크고 시련이 크고 문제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합니다. 시련과 문제 어려움을 맞습니다. 하지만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겪는 관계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문제, 건강적인 어려움 등 수많은 고통들, 아픔들, 시련들을 경험하지만 그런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담대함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담대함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봉독해 드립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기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직면한 어떤 어려움보다 더 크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직면한 어떤 문제보다 더 크시고 어떤 시련, 우리가 직면해 있는 어떤 환난, 어려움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앞에서는 그 힘을 다 잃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 많은 문제, 어려움, 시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모든 문제들 다 아래시고 어떤 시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믿음 가지고 나아가서 열림과 풀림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서 십자가 은혜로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나아가서 누리는 승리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세상을 이길 힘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고 그것을 믿는 믿음이 지금도 유, 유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다시 한번 더 봉독해 드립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담대하라고 하는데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겼다라는 이 말을 원어로 해석을 하면 승리를 이끌었다. 예수님께서 승리를 이끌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내가 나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죄와 사망과 나의 저주를 십자가에서 대신 지시고 이기신 우리 최고의 대장이시며 우리는 그분과 동행할 때 매일매일 삶에서 승리를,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그 삶의 승리를 경험하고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분명히 우리 인생에 험한 파도가 칠 때가 있고 성난 풍랑이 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보다, 어떤 파도보다, 어떤 풍랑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믿음으로 이 모든 일들의 해결을 아뢰시고 어떤 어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이 모든 것에 풀어주심과 열림을 구하며 무엇보다도 나의 죄와 사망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이기시고 세상에서 승리하신 우리 최고의 대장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그 승리에 동참하는 승리의 특권을 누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나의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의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 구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나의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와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 주의 은혜의 비를 내게 내려주소서. 주의 은혜의 강에 나를 담가 주소서. 내 앞에 놓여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 크신 주의 은혜로 모두 흘려보내 주소서. 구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나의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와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 주의 은혜의 비를 내게 내려주소서. 주의 은혜의 강에 나를 담가 주소서. 내 앞에 놓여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 크신 주의 은혜로 모두 흘려보내 주소서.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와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 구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나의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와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 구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를 나의 삶에 충만한 주의 은혜를 원합니다. 내가 주와 동행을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 나의 삶을 주님과 나의 삶을 주님과 나의 삶을 주님과 함께.